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한정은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HLB 패밀리 종목 분석하는 시간 가져볼 텐데요. 자, 종목 분석하기 전에 이벤트 먼저 소개해드리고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자, 오늘 무료 단타 종목은 넷게임즈였습니다. 자, 넷게임즈 게임 관련주로 최근 좋은 시세를 받고 있었던 종목인데요. 자, 전일 의미 있는 수급과 모멘텀 확인 후에 장 시작 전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미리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 사인 드린 시점부터 상한가까지의 상승이 나오면서 자, 오늘 7.81%의 317만 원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오늘 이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자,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이렇게 단타라고 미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벤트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제가 이렇게 매일 5% 이상씩 수익을 내드리고 있었는데요. 자, 차트 보시면요. 월요일 소프트캠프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요. 화요일에는 유진로봇, 그리고 수요일에는 일동제약, 목요일에는 셀루메드까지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오늘은 우리 넷게임즈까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게 되면서 이렇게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유튜브 주식 방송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지금 굉장히 많아졌는데, 아니 이상한 주식 방송 보시고 이렇게 편안한 길이 쭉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막 이상한 길로 접어들어서 아니 여기는 도대체 어디인지 막 이렇게 길을 잃고 헤매시다가 결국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시는 분들, 결국 다시 제 방송으로 돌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이렇게 막 어려운 길 굳이 찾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 방송만 보고, 여기 있는 제 방송만 보고 잘 따라오신다면 분명 계좌 다 회복하고 이 복이 저절로 굴러 들어올 겁니다. 자, 이 복이 여러분들의 몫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돈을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복주머니 우리 여러분들께 다 선물로 드릴게요. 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 010-8328-5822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인 넷게임즈 보시겠습니다. 자, 최근 넷게임즈 흐름이 상당히 좋은 모습인데요. 자, 어제에 이어서 금일 강한 거래 대금과 함께 이렇게 보시면 상한가까지 도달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넷게임즈 관련 기사 한 가지 보시면요. 자, 이렇게 넥슨, 자회사 넷게임즈, 넥슨 GT 합병이란 기사 헤드라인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기사 내용이 어떤 거죠? 지금 이 넷게임즈랑 이 넥슨GT 합병, 이 M&A죠, 여러분들. 이 M&A, 두 회사의 M&A는 2월 8일, 이 2월 8일 날 주주총회를 거쳐서 이 최종 결정이 되게 되고요. 이 최종 결정일, 이 합병 기일이라고 하죠. 이 합병 기일은 같은 해 내년에 3월 31일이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합병을 통해서요. 자, PC게임, 이 PC게임 개발과 그리고 플러스로 이 모바일 게임까지, 모바일 게임 개발에 굉장히 시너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굉장히 전략적인 합병이 될 것으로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번 존속회사와 그리고 소멸회사의 역량을 좀 결합을 해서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이 마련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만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어떤 거? 자, 이 지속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지속성장 가능성이라는 모멘텀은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크기 때문에, 상당히 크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매의 눈으로 지켜봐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와 같은 이런 강력한 모멘텀과 함께 전일 아주 강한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자, 오늘 동시호가 보시면요. 14.41%의 아주 강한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한 뒤에 금일 아침 시초가 매수하라고 매수 사인 문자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넷게임즈 비단 지금 끝난 것이 아닙니다. 자, 앞으로도 먹을거리 상당히 많은 종목이고요. 자, 매의 눈으로 지켜봐야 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자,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제가 금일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매수 후 5% 이상 익절 사인을 드렸기 때문에 모두 5% 이상씩 수익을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을 제가 직접 선별을 해서요. 자, 여러분들 안전하게 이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 010-8328-5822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자, 여러분들도 무료 단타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임인년 맞이 새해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여러분들 연말 연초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2022년 자, 흑호랑이의 해죠. 자, 신년 맞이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요. 자, 이벤트로 1월 100% 상승이 나올 추천 종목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말로만 하지 않죠. 자, 대형 증권사 출신인 제가 이미 여러 번 증명을 해드렸었고요. 자, 10월, 11월에도 이렇게 스윙 투자 이벤트로 수익을 내드렸었죠. 자, 여러분들 나는 아직 이 전문가를 못 믿겠다, 아직은 못 믿었다 하시면 꼭 매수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벤트 그냥 참여하셔서요. 제가 드리는 종목, 이 관심 종목에만 넣어두시고 딱 2주일 뒤에 정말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나도 새해에는 돈 좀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제 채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복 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께 복이 와르르 쏟아질 거고요. 참여하신 분들께는 1월에 100% 상승이 나올 특급 종목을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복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보실 종목은 신풍제약입니다. 자, 먼저 이렇게 신풍제약 사이트 들어가셔서 파이프라인 확인을 해보시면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신풍제약의 자본 총계가 어떻게 되죠? 자, 자본 총계가 지금 현재로서 4천억입니다. 자, 4천억인데요. 자, 영업이익은 좀 적지만 흑자 유지를 꾸준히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매년 약 200억의 R&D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는 400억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서 주요 파이프라인으로만 보시자면 1회 골관절염 주사제, 자, 그리고 피라맥스, 자, 우리의 피라맥스죠. 자, 그리고 어떤 것이 있죠? SP8203, 자, 뇌졸중입니다. SP8203, 자, 그러면서 고혈압, 고지혈증, 뭐 만전신부전, 항혈 소판제도 있겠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 중인 것은 메디커튼과 플러스로 우리의 피라맥스정이 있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피라맥스, 자, 이 피라맥스에 대해서 정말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신풍의 피라맥스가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 하면서, 아, 그럴 거면 임상을 빨리빨리 하지, 정말 말도 안 되는 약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하는 그런 가짜 전문가들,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피라맥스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말 제가 화가 굉장히 많이 났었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의 이 피라맥스 어떤 약입니까? 피라맥스의 탄생 과정을 살펴보시자면요. 자, 과거에 1970년에서 80년대, 자, 구충제 원료죠. 자, 구충제 원료인 프라지콴텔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자, 세계에서 두 번째로 원료 합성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당시 지금 첫 번째로 성공했던 기업이 독일의 굉장히 거대한 제약사 바이엘이었습니다. 바이엘 들어보신 분들 많으시죠? 자, 바이엘이 첫 번째로 성공을 했는데요. 하지만 신풍은 더 대단한 게, 자, 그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단가에 성공을 한 겁니다. 자, 세계 두 번째이긴 하지만 훨씬 더 저렴한 단가에 성공을 했다라는 점 반드시 눈여겨보셔야 하고요. 자, 이후에 그래서 바이엘이 어떻게 했죠? 자, 바이엘이 신풍의 거액의 기술 수출을 요구를 했어요. 야, 너네가 우리보다 더 저렴하게 기술 개발을 했다며. 자, 신풍 너네 우리한테 기술 수출 좀 해줘 하고 요구를 했지만, 자, 신풍제약 굉장한 일을 벌였습니다. 아니 뭐 지금 값이 비싸져서 개발도상국이나 뭐 이런 곳에 공급이 되지 못할 것을 우려를 해서 거절을 했어요. 신풍이 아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하면서 거절을 했습니다. 자, 이것을 계기로 인해 가지고 우리 신풍제약이 WHO와 인연을 맺게 되었고요. 자, 클로로퀸이 끼니와 영양이 좀 부족한 뭐 아프리카, 동남아 지역의 사람들에게 한계점이 많아서 좀 새로운 말라리아 치료제 개발의 필요성을 느끼고, 이 피라맥스가 원래는 말라리아 치료제였죠. 자, 말라리아 치료제 개발의 필요성을 느끼고 좀 여러 글로벌 제약사에 의뢰를 했지만 돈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 WHO에 있던 이종욱 전 총장이 신풍에 의뢰를 했고요. 신풍이 알겠어, 오케이 했기 때문에 자, 신풍이 개발을 하고 이 MMV에서 지원을 해서 만들어진 약이 바로 뭐다? 우리의 피라맥스다라는 점 알고 계셔야 할 겁니다. 정말 우리의 피라맥스 이렇게 대단한 약이다라는 부분들, 이 부분 말고도 제가 말씀드릴 부분들이 많지만 다음 영상에서 언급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플러스로 여러분들도 알아두셔야 할 부분이 자, 지배구조 개편입니다. 여러분들. 지배구조 개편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올해 4월에서 5월쯤에 이플라스크를 설립을 해서 여러 바이오 스타트업 기업들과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협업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건기식도 출시를 하고, 그리고 에드마일스, 이 에드마일스라는 브랜드로 런칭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 기존에 해외 여러 곳에 해외 법인을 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떤 게 남아있다? 또한 블록딜 자금이 지금 남아있다. 블록딜 자금이 남아있고 플러스로 M&A에 대한 가능성을 언급을 했기 때문에 추가로 M&A의 가능성 또한 열려있다라는 점까지 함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그럼 지금 이렇게 좋은 피라맥스와 지금 이런 상황들이 있는 신풍제약의 주가가 왜 이럽니까 하시는 분들, 뭐 물론 얼마 전에 있었던 그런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있겠지만요. 자, 이게 언제부터 여러분들 이렇게 됐죠? 자, 서정진 발언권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좀 알고는 계시겠지만, 자, 서정진 발언 이후에 조금 임상 지연이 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2022년 여러분들 2022년 8월에 정세균과의 간담회에서 일이죠. 자, 뭐 어정쩡한 치료제, 뭐 후진국 임산, 뭐 돈 필요 없고 환자 지원해달라 하면서 500억을 냉큼 삼켜버렸어요. 자, 서정진과 정세균 간담회 이후에 여러분들 셀트리온 그 당시 어떻게 됐죠? 자, 셀트리온은 순식간에 뭐 환자 지원도 완료를 했고요. 임상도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주가 상승 어마무시했습니다.
자, 근데요, 여러분들 비단 우리의 신풍뿐만 아니라 뭐 대웅도 그렇고요, 부광약품도 그렇고요, 뭐 등등 이렇게 코로나 초기에 같이 임상을 진행했던 다른 기업들도 진행 상황 상당히 느리고 더뎠고요. 그리고 환자 모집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려, 이렇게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리스크적인 부분들 또한 이렇게 뭐 과거에 뭐 분식회계건도 있었고요. 자, 그리고 뭐 말씀드렸던 이런 뭐 장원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이 장원준 부분, 뭐 리베이트 원료물질 조작건도 있었고요. 자, 그러면서 얼마 전에 있었던 세무조사 80억 추징, 횡령 배임 의혹 250억 원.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이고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라는 부분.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 주주분들의 속이 썩어 문드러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이런 부분들보다 조금 더 긍정적인 부분들을 조금 살펴보셔야만 합니다. 자, 신풍제약에 투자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우리의 피라맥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피라맥스는 분명히 유의미한 결과를 거둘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런 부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신풍제약은 지금 자, 국내 이상과 그리고 플러스로 남아공 임상 등을 통한 이런 통해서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정부 지원금 신청을 안 한 이유와 조금 다국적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이유겠죠. 자, 그리고 제가 저번에 좀 말씀을 드렸었지만 국내 3상 중간 결과는요, 언제든지 들여다볼 수 있도록 임상 설계를 좀 해놨습니다. 자, 이미 중간 결과 분석 중일지도 모른다라는 의견이 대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세 번째로 신풍제약은요, 이렇게 피라맥스 이전에 중요 파이프라인이 뇌졸중이었어요. 아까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렸었는데, 자, 중요 파이프라인 사실 뇌졸중이었습니다. 자, 지금 시장 선점초를 다투는 이런 신약 시장에서 수년간 공들인 파이프라인을 무기한 뒤로 좀 밀어두고 피라맥스에 올인 중인 거죠. 자, 만약에 여러분들 우리의 신풍제약이 정말 이상 결과 가능성이 100% 없었더라면 오히려 정부와 협력을 했을 겁니다. 자, 그들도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마음 편하게 있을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 정말 제가 회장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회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정말 끝도 없이 제가 좀 격해질 것 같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겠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회사는요, 신풍은 자선사업이 아닙니다. 자, 이익이 어떻게 보면 회사 입장에서는 먼저가 될 거예요. 이런 이익 부분들이. 자, 국가 예산, 이 세금이 들어가는 순간 그건 지분을 인정하는 꼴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풍제약이 지금 임상을 위해서 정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신풍제약에 전화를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도 있겠지만 신풍제약 측에서는 정말 임원들이 그리고 연구원분들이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 분명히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다 드릴 것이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이런 말을 했다라고 제가 저번에도 직접 전화로 그런 말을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다시 우리의 신풍 정말 좋은 순간이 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긴급 승인이 조금 빠르게 나기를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응당 당연히 바라고 또 바라시겠죠. 하지만 그동안 좀 하도 우리 주주분들 뒤통수를 많이 맞다 보니까 이제는 뭐 희망 회로조차 뭐 다 자신에서 더 큰 실망으로 돌아오니 우리 주주분들의 속이 참 많이 썩어 문드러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저 여러분들 저는요, 자, 누구보다 충분한 약효과 데이터들이 벌써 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정부도 다 알고 있다라고 여겨지지만 이놈의 회사의 태도가 좀 소통이라고는 없으니까 정말 안타까울 뿐이에요. 자, 우리 주주분들도 소통권에 대해서 참 많이 속상하실 텐데요. 자, 그래도 절대 희망의 끈 놓지 않고요. 놓치지 마시고요. 정말 좋은 결과는 반드시 올 거니까요. 우리 여러분들도 다시 우리 신풍 좋은 순간이 올 거다라고 믿으셔야만 합니다. 자, 여러분들 분명 재상승의 기회는 다시 찾아올 것이다. 자, 과거에 우리 신풍제약의 명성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손절을 하시려거든 뚜껑은 열어보고 손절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개인적인 견해겠지만서도 시간이 걸리겠지만 반드시 잘 될 거다라고 우리 신풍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의 신풍, 우리가 선택했던 일에 정말 후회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겠죠. 자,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지금은 장사장에 대한 좀 도덕적 신뢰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의 불확실한 공포가 모든 이슈를 눈 가리고 아웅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본질은 우리가 회사에 투자를 한 이런 본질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너무 힘든 거 누구보다 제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우리 신풍 너무 현명한 방식으로 계좌에 대한 루틴을 짜놓고 대응을 하신다면요. 자, 분명 우리 여러분들이 바라시던 결과 과거의 명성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지금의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자, 지금 이런 하락 박스권 횡보 구간에서 자, 뭐 비중적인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평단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좀 확실한 이런 대응 방안을 세워놓으시고 접근을 하셔야 하는데요. 자, 하지만 이런 종목들이 우리에게 쉽게 수익을 내주지는 않죠. 자, 사실 혼자 대응하기란 힘이 많이 듭니다. 자, 제가 우리 주주분들 혼자서 헤매지 않도록 도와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 010-8328-5822번으로 신풍제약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자, 신풍제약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요. 제가 대응 방안 포트폴리오와 함께 전략 함께 짜드리면서 수익 전환의 루틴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 번만 띡 하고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우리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한 달 동안 매일매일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에 대한 대응 방법을 실시간으로 시장 상황에 맞게 전부 무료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자, 플러스로 이뿐만 아니라 현재 좀 손실 중인 부분들이 있으면은 손실 중인 부분 복구하실 수 있도록 12월에 상승할 수 있는 상승 종목 세 종목까지 무료로 보내드리면서, 자, 앞서에서 말씀드렸던 매일매일의 단타 한 달간 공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절에 전혀 대가 없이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니까요. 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 010-8328-5822번으로 신풍제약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요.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당장 본인 계좌 좀 좋지 못하시다고 어깨 축 처져만 있지 마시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어디에서든 당당하게 어깨 쫙 펴고 다니셔야 합니다. 자, 제가 꼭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셔서 2021년 올 한 해 마무리 정말 기분 좋고 따뜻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파이팅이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한정은이었습니다.